노년에 접어들면서 맨발 걷기는 저는 필수적으로 권유해보고 싶은 운동입니다. 그래서 노년의 우리 건강과 노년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는 게 맨발 걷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여러분들 맨발 걷기를 통해 가지고 우리 맨발 걷기가 주는 삼 대 효능, 삼 대 축복을 통해 가지고 우리 건강한 노년을 보내시고 우리 소위 동백꽃처럼 구구팔팔 이삼사처럼 건강하게 살다가 우리가 마지막 깨끗한 삶으로 마무리하는 게 우리가 맨발 걷기 하는 궁극적인 목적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됩니다. 맨발 걷기는 그 비밀은 바로 에 있습니다. 우리가 신발만 벗으면 행복해집니다. 우리 모두 신발을 벗고 맨발로 이렇게 걷다 보면은 건강한 매일의 삶이 이어지고, 그리고 매일매일의 조그마한 우리가 맨발 걸음이 일 년이라는 길게 우리가 건강하게 이루어지리라고 생각이 되고요. 올해 이제 십이월 달 카렌다, 마지막 카렌다인데 며칠 안 남았는데요. 올해 건강한 몸으로 또 내년에도 이렇게 이어지고 내년에도 우리가 행복한 삶으로 계속해서 이렇게 행복한 맨발 걷기를 계속 해 나가야 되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이 됩니다. 저는 그 맨발 걷기를 아침에 주로 합니다. 새벽 시간에 많이 하는데요. 주로 여섯 시부터 밖에 나가 가지고 맨발 걷기를 이렇게 시작하는데, 그 전에 제가 집에서 이렇게 일상적으로 일어나 가지고 하는 루틴을 조금 소개를 시켜 드리면요. 저는 아침에 일어나게 되면은 커피포트에 물을 끓여 가지고 그 물에 흔히 말하는 음양탕이라 해 가지고 뜨거운 물을 반을 부고 그 다음에 그 위에 찬물을 부어 가지고 소위 말하면 음양탕을 제조를 합니다. 누군가 저한테 알려준 내용인데요. 그래서 따뜻한 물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그걸 조금씩 마시면서 제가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하는 것이 뭐가 있냐면은 우선 전체적인 몸, 몸 근육을 풀어주는 이렇게 체조를 하게 되는데, 그 중에서 제가 오늘 추천해 주고 싶은 게요. 사실은 제가 맨발 걷기를 시작하면서 발의 중요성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걸어야지 우리 나름대로 일상을 살아가고 우리 행복을 계속해서 추구해가면서 맨발 걷기도 하고 우리 삶을 살아갈 수 있는데요. 이 부상을 예방하고 발가락 운동을 그 더 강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우리가 그 신발 속에 숨어있는 이 발가락 속에 이 손을, 예를 들면 이게 오른발인데 왼손을 깍지를 낍니다. 이렇게 발과 발 사이에 깍지를 끼워 가지고 이렇게 깍지를 끼고 나서 이게 이거 이 발을 이게 발목을 천천히 이렇게 돌립니다. 발목을 돌리면서 좌우로 이렇게 돌리면서 발목 부상을 예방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발가락을 이렇게 끼워 가지고 이게 힘을 주면서, 우리가 손아귀에 힘을 주듯이 이게 발아귀에 힘을 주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힘을 주다 보면은 전체적으로 이, 이 힘이 온 몸을 이렇게 전달이 되면서 이 발 전체적인 근육도, 발가락 근육도 상당히 강화가 됩니다. 그래서 돌리면서 이렇게 발에 이렇게 힘을 주면서 계속 해나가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반대로 왼발도 마찬가지 오른손으로 발에 이렇게 끼워 가지고 발과 손으로 깍지를 끼워 가지고 발목을 잡고 천천히 이렇게 돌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리면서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손과 발 아귀에 이렇게 힘을 주면서 발가락 힘을 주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주물럭거리다 보면은 이 근육이 강화되면서 온몸에 이렇게 전달이 됩니다. 그 다음에 부상도 예방하면서 그 다음에 발가락 근육도 강화시키는 운동인데요. 저는 상당히 많은 효과를 봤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운동을 추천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아침에 일어나서 이 운동을 하시게 되면은 많은 도움이 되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루틴 중에 이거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제가 대표적으로 접시 돌리기가 있는데요. 이 부분도 여러분들한테 강추해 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탁구하고 골프를 오랜 기간, 지금은 탁구를 매일 두 시간 이상 치는데, 제가 탁구를 칠 수 있도록 이렇게 제 몸의 근력과 그 다음에 어깨와 이렇게 무릎을 지켜줄 수 있는 중에 특히 어깨를 지켜줄 수 있는 게, 제가 아침에 일어나면 소위 접시 돌리기 운동을 하는데요. 어깨를 보호해주고 어깨 근력을 강화해주고 전신의 운동을 해주는 중요한 효과가 있는 운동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시연해 줄 테니까 여러분도 하시게 되면은 건강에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우선은 양발을 어깨 높이 정도 벌리고 오른쪽 발을 앞으로 내면서 오른팔을 옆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빼십시오. 빼시고 시선을 여러분들 손끝을 보시고 여 위에 접시를 올려놨다고 생각하시고 돌리는 겁니다. 앞으로 이렇게 팔자를 그리듯이 이렇게 돌리면서 뒤로 빼고 뒤로, 눈은 시선은 계속 따라가면서 여기서 팔을 돌리는 겁니다. 팔을 돌려가지고 뒤로 빼셔가지고 다시 여기서 체중이 앞으로 이동하면서 이렇게 돌려나간 겁니다. 하나, 제가 시, 계속해서 시연을 해보겠습니다.
체중이 앞으로 갔다가 손을 뒤로 빼면서 체중이 뒤로 가서 여기서 돌리고 다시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접시 돌리기를 해보는 겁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어깨 높이만큼 양발을 벌리고 왼손을 옆으로 빼가지고 발을 앞으로 뺍니다. 다시 여기서 시선을 손끝을 보면서 앞으로 돌린 겁니다. 하나. 이때 체중을 앞으로 갔다가 뒤로 빼면서 체중이 다시 뒤로 가면서 여기서 등 뒤에서 팔을 이렇게 돌립니다. 그리고 접시가 있기 때문에 이 손바닥은 계속 하늘을 보게 해가지고 이렇게 돌리는 겁니다. 체중 이동을 하면서 계속해서 시연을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부드럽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여기까지 지금 제가 시연을 보여드린 게 소위 접시 돌리기인데요. 이 접시 돌리기를 하게 되면 아침에 전신에 몸을 푸는 운동이 되고 어깨 근력이랄지 전신의 근력도 그런 강화되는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는 운동입니다.